안녕하세요. 오늘도 저는 초록이 우거진 메타세콰이어의 양재천 연인길을 걸어서 출근을 합니다. 지금 이맘때가 가장 초록이 가장 아름다운 때입니다. 그린그린하죠? 오늘도 이 아름다운 길을 홀로 걸어서 출근을 합니다. 요즘 들어서 저에게 들려오는 한 문학인이 있습니다. 그분이 누군가 하니 헤르만 헤세입니다. 그분은 저에게 20대 때 제가 또 가장 좋아했던 그런 문학인이었어요. 그 당시에 데미안, 또 지와 사랑, 또 제가 또 좋아했던 싯다르타. 저는 전공이 전산학과여가지고 그 전공 자체는 재미가 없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수업이 끝나면은 항상 도서관에서 이렇게 책들을 빌려서 읽곤 했어요. 그때는 많은 것이 궁금했죠. 그리고 경험해보지 않은 세상이 궁금했어요. 그래서 책을 통해서 세상도 또 저의 내면도 탐색을 하곤 했죠. 그런 영향 때문인지 저는 그 이후에 20대, 30대를 마치 헤르만 헤세의 소설 속에 나오는 주인공들처럼 참 특이하게 또 특별하게 살아온 것 같습니다. 그러던 제가 어느덧 이제 쉰이 훌쩍 넘었어요. 나름 또 자아찾기를 한다면서 많은 시간을 보내고 몰록 이렇게 뒤천명인 쉰이 훌쩍 넘은 이 지점에 또 주변에서 이렇게 헤르만 헤세에 대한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 것을 듣곤 합니다. 요즘 또 방탄소년단의 앨범에 나왔던 앨범에 영향을 줬던 데미안, 그리고 또 페르소나와 연관이 있는 융의 사상을 영향을 받아서 저술한 지와 사랑.
또 오늘 아침에는 제가 가장 좋아했던 싯다르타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듣게 되네요. 싯다르타가 그 소설에서 상인과의 대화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. 내가 가지고 있는 주무기는 뭐냐 하면 생각할 수 있는 자유, 생각할 수 있는 자유. 자, 그리고 두 번째는 기다릴 수 있는 자유. 그다음에 세 번째는 금욕할 수 있는 자유. 생각할 수 있는 자유, 기다릴 줄 아는 자유, 그리고 금식할 수 있는 자유. 자, 오늘 하루는 이 세 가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이 있게 또 자신은 이 세 가지를 잘 실천하고 있나 한번 성찰을 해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. 아마 헤르만 헤세도 이 소설을 쓸 때 나이가 제 나이 전후쯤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. 인생의 많은 그런 또 다양한 경험들을 하고 실패도 하고 고뇌도 했던 이런 시간들을 거쳐서 이런 작품들이 나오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. 이렇게 제가 걸어왔던 이 길을 되돌아보듯이 내 삶도, 내가 살아왔던 삶도 한 번씩 이렇게 멈추어 서서 반조해 보는 것도 자기 성찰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반대편 길도 이렇게 예뻐요. 담장이 넝쿨이 이렇게 자라서 아주 또 아름다운 산책로가 되었습니다.
이렇게 나이는 먹었지만 항상 마음은 이렇게 어릴 때 20대나 똑같은 것 같습니다. 갑자기 제 안에서 마법의 성이 이렇게 되뇌지네요. 5월달은 다가오는 5월달에는 많은 행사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어린이날도 있고 어버이날도 있고 또 부처님 오신 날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또 초록과 연등들이 아름다움을 자아냅니다. 오늘 하루도 또 good day 되십시오. 자, 구독 부탁드려요. Thank you.